탑이라고 피부 진단 측정 한번 하실 거예요. 넣어주고 쭉 들어갈게요. 좋아요.
우와. 저거 찍으면 백반증 부위가 다 나오고 정확하게 나오니까.
저런 게 있어?
아기 같아 또. 아기야 아기.
빨리.
신생아 신생아.
태아 태아.
스페이스 오디세이잖아 이거.
되게 미래 사람 같다 진짜.
좀 쉬어드릴 거예요, 성환님.
예.
유지하세요. 음성 따라서 그대로 진행할 거예요.
예.
촬영을 시작합니다. 눈 뜨세요.
아, 이렇게 싹 스캔하는구나.
눈 떴는데?
눈 감으세요. 촬영이 끝났습니다.
끝나셨어요, 성환님. 이쪽으로 오실게요.
지내셨나요?
예, 잘 지냈습니다. 아유, 근데 그러니까 제가 지금 얼굴 상태가 이게 너무 건조해지는 거예요.
자주 안 오시니까. 네.
이 백반증 있는 곳이.
네네네.
아.
네네.
그러네.
이렇게. 이 상태가 어떤 거예요?
왜냐면 면역 반응 때문에 이제 색소 세포가 다 파괴가 돼가지고 이제 하얘지는 건데, 그러니까 스킨 텍스처가 안 좋아질 수밖에 없기는 해요.
그렇구나.
이걸로 같이 보여드릴게요.
어? 오, 뭐야 뭐야.
오, 오른쪽.
아니 마지막에 왜 아바타의 나비족처럼 찍어놨냐고 저렇게.
저 피부도 피부인데 진짜 못생긴.
저걸로 이쁘게 나올 수가 없어. 저거는
살아남은 사람이 없어.
그치.
저기 민호도 아마 쉽지 않을 걸 여기.
다 그런
이거 찍으면 다 이상하게 나와.
모공 다 나오고.
모공 다 나오고.
색소 쪽으로는 오히려 약간 좀 좋아진 느낌이 있거든요.
예.
오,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표정은 저게 최선이었던 거지?
최선. 왜냐면 눈을 뜨면 저렇게 돼요.
이제 성환님이 선크림도 잘 바르고 신경을 쓰시니까 이런 색소 쪽이나 이런 것들은 많이 조금 오히려 괜찮아진 모습도 좀 보이는데 이걸로 이제 UV 쪽으로 넘어가면 다시 네, 뭐 봐도 조금 넓어지잖아요.
아, 넓어진 거예요?
네, 여기가 지금 위로 좀 올라오고 하다 보니까
아이고.
아 그렇네.
와, 너무 충격이었던 거예요. 3개월 사이에 아, 이게 살이 많이 쪘더라고요. 그래서 그리고 피부도 그만큼 살찐 부위만큼 번졌더라고요.
그렇지. 면적이 늘어났으니까.
마취크림 발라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듬뿍 바르고 조금 마취 길게 진행해드릴게요.
예, 예. 듬뿍 듬뿍 해주세요.
네, 차갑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골고루 할 거니까 골고루 좀 해주세요. 진짜 아프더라고. 오늘 뭐 이렇게 막 뭐 이렇게 한 건 없죠? 어우, 나는 이거 못 참겠더라.
와, 진짜 생크림이네 진짜.
형이 그럼 빵이 된 거야. 형이 그럼 빵이 된 거야.
저 정도 면적이면 술방이야. 마을 잔치할 때 저런 거 가마솥에 쪄서 나오잖아.
이 정도는 고통 없겠죠, 오늘은?
괜찮으실 것 같아요.
아, 저번 진짜 아팠어. 진짜 아파, 이게. 와.
너무 힘들어하셨.
너무 힘들었어.
20분간 마취하고 계실게요.
네.
네.
앓는 소리.
아, 지금 잠든 거예요, 지금?
아니, 오빠가 병원만 가면 자잖아 봐.
내가 병원 갈 생각 때문에 존나 잠을 한숨도 못 잤어.
이제 쪄진다. 술빵 쪄진다.
저때 뚜껑을 열어야 돼.
그때 김이 확 나오지.
인고의 시간 끝에 술빵이 완성됩니다.
마취크림 닦아드려도 괜찮으실까요?
예.
편안하셨나 봐요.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개운하네요. 얌전히 잤죠?
푹 수면하셨어요.
그래요.
차갑습니다.
예. 근데 이게 마취가 됐는데 이 차가운 게 왜 느껴지죠?
네. 너무 다 느껴지시는 것 같으세요?
두꺼워서 그런 거.
아니, 내가 겁도 많아, 내가.
저희 이제 이동 도와드릴게요.
이야, 머리 위로 가게요.
예, 예.
괜찮아요?
예.
이제 좀 오늘은 평소보다 더 잘 참아보세요.
예.
너무 아프시면 인형 꼭 잡으시고.
저 있어야 돼.
오늘은 이제 고주파로 전체적으로 피부 좀 활성화시키고 자가 엑소좀이라고 해가지고 도포하고서 잘 흡수시키고 그걸 목표로.
아무튼 백반증 좀 잘 좀.
혹시 너무 뜨거우시면 말씀하세요. 자, 해볼게요.
이게 뭐야?
이거 우와, 아프겠다.
어떡해.
저렇게 아파?
진짜 아파.
아, 나도 느껴진다.
마취 크림을 했는데도?
아우, 진짜로. 와, 지금도 막 이 보는데 땀이 날 정도로. 와우.
아우 아파 아파. 아유. 이게 더 번지는 걸 막아주는 거야?
맞아. 어우, 진짜 순간순간 거기가.
움직이면 오히려 좀 위험할 수 있어가지고. 네.
죄송해요.
자, 안 끝났어요, 근데.
솔직히 이대로 그냥 이렇게 살아야 되나? 왜냐 이게 뭐 불치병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고치기는 사실 이제 쉽지 않다고 생각해요.
가 나가는 거라서 좀 위잉할 수 있거든요.
예, 예.
좀 그건 전 참으세요.
예.
팔 이런 데면 그냥 참고 마는데 이게 얼굴이라서 더 그렇겠다 좀.
나머지 이제 관리실로 옮겨서 진정관리
한 시간 넘도록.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근데 이걸 꾸준히 해야지 좀 좋아진다고 하더라.
피부 재생이랑 보호에 도움되는 진정팩 올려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이거 할 때 제일
아, 이거 시원하잖아 이거.
이야, 또 하고 싶어.
아, 이건 또 엄청 차갑네요.
네.
입 막아버린다.
진정팩은 10분 정도 하고 계실 거고요.
어, 올라간다. 꼴렁꼴렁한다.
또 코를 골아.
진짜 잘 잔다, 이 오빠.
나는 근데 코를 고니까 그게 내가 민망한 거야, 항상 어디 가면.
아, 비행기에서가 좀 불편하겠다.
나 그거 미안해, 항상. 나는 알거든. 내가 골고 있는 거. <laughs> 형도 알죠.
알지? 아, 항공기 엔진 소리인 줄 알아.
저는 스튜디오 씨가 깨워주셨어요.
스튜디오 씨요?
스튜디오가.
스튜디오 씨요?
스튜디오 씨는 뭐 하시는 분이에요?
제가 해드릴게요.
아유.
가려드립니다.
레이저 또 뭐 하나 보다.
응, 레이저 쏘네. 이게 낫다.
오빠 잘 어울린다.
야, 이게 나아.
아, 뭘 많이 쓰네.
첨단 장비를 많이 쓰네.
와, 턱 이게.
우와. 토이스토리다, 토이스토리.
아, 이거 왜? 아니, 진짜 만화 같다. 아니, 진짜 만화 같다.
약간 우주 같기도 해.
외계인 지구 정복하고.
지구 정복.
왜 이렇게 웃고 있는 거야?
마음씨는 되게 좋아 보여.
프사 이걸로 해라.
예.
웃고 있어, 묘하게 외계인이.
지구 정복을 꿈꾸면서 우주선에 탄 느낌이야.
해드릴게요.
선생님 그래도 안 웃으시네.
나 저기 자주 가.
비가 그쳤나요?
치료한 날은 엄청 좀 세게 발라줘요. 감사합니다.
아, 고생했네 형님.
감사합니다.
아유, 근데 진짜 고생했어.
예.
형님 옷 사러 가요?
어? 옷 한 벌 오랜만에?
아니요, 영업 하시세요. 아, 예. 예. 어우, 냄새가 너무 좋은데 이태원 냄새는 아니에요.
형 그래도 옷 사네.
와, 형 쇼핑하는 거 처음 봐.
나 이거 신기하다 이 그림.
근데 형이 요런 게 좀 잘 어울리긴 해요. 워크웨어나 좀 이렇게. 아니 형이 또 이게 어깨가 있어서 프레임이 잘 나오는 몸이야.
프레임이 좋지.
참 말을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할까? <laughs> 우리 같은 스타일들은 정확해요. 그냥 뭐 헐리우드 배우들이 그냥 집에 나와서 그냥 꾸안꾸식으로 파파라치에 걸릴 때 딱 그런 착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운동룩. 약간.
아우,
폴로 느낌의 무지티에 헤어에 자켓 하나 걸치고.
마커스 크루.
심지어 신발이 시작하는 선은 비슷해.
그래서 더 짧아 보여.
야, 만만치 않다. 야, 너도 만만치 않아.
야, 그래도 너 성환아, 그래도 어깨빵은 네가
네가 제일 나아.
어깨는 오빠가 제일 넓어요.
야, 어깨빵으로 그냥 가는 거야.
그래서 저만의 이 확고한 스타일이 있습니다. 안경 같은 것도 다. 나는 스타일이 있어, 확실히. 저 가다마이 좀 추천할 거 있나요?
가다마이. 가다마이 이빠이 구다사이.
그건 뭐라고요? 가다마이.
자켓.
자켓.
이런 거 너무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예쁘다.
좋아. 일단은.
아니 근데 워크웨어가 풍채가 있으면 되게 멋있는데. 진짜 멋있어.
근데 체격이 엄청.
제가.
근데 체격이 엄청.
제가 이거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와, 진짜 크다.
겨드랑이 완전 크다.
직원도 놀래더라고. 저랑 장우는 이거 여기 못 오겠는데 이러면.
왜 자꾸 장우?
그나마 비슷한 사람 장우형밖에 없으니까. 아, 근데 진짜 어깨가.
아, 말이 안 된다. 어깨를 떠나서도 이 등이 벌어져 있어.
그래.
운동을 따로 뭐 해서 이렇게 커진 게 아니잖아요.
그건 아니고 그냥 골격이 있는 상태에서
이미 태어난 거야.
아, 형은 진짜 미국 쪽 가면 이거 완전 대박인데.
아니 그리고 이 집은 좀 이태원 중에서 좀 딱
슬림한 곳인 것 같아.
근데 이뻐. 작은 옷들이 이뻐. 너는 작은 이쁜 거 다 입겠다.
아, 난 기장이 안 되잖아.
아니 그래도 다 입을 수 있잖아.
입고 나면 다 잘라야 돼요.
자른 게 낫다. 난 입지도 못한다.
아, 그래?
왜 근데 사장님 여기 이태원인데 이렇게 작게 만들었죠?
공간이요?
아니 사이즈를.
아, 사이즈가?
공간이요?
저 다른 친구들도 많이 올 텐데.
지금은 또.
이건 괜찮다.
이거 괜찮네.
이쁘다, 이쁘다.
근데 외국 분들도 많이 오시기는 하는데. 그래요? 배우님이 엄청 <laughs> 생각보다
말을 못 하시네.
근데 약간 이거 조재지 씨 느낌.
조재지.
근데 재즈 형님 옷 잘 입어.
아, 그분 잘 입어.
멋쟁이야, 멋쟁이야, 멋쟁이.
그 친구 잘 입지.
또 내 스타일이 약간 이쁜데.
아, 형 스타일이 아니구나.
이쁜데,
아, 저게 안에 초록색 티셔츠를 입고 입으면은 다 느낌이.
오, 좋다.
네, 이태원 자주 오세요?
저 이태원 여기 죽돌이었어요.
죽돌이. 진짜 어렵다, 죽돌이란 말.
야, 이거 안 된다.
아, 작아?
아, 이거 안 된다.
이것도 타이트하세요?
타이트.
땀 나신다, 땀 나신다.
내 몸통을 잘라버리고 싶더라. 야, 이쁜 거 많네, 근데. 야, 근데 이 사이즈가 어우, 결국 이거 4X로 가야 되나?
맞아 보여도 이렇게 하면 여기가
그럼.
그렇지, 움직였을 때 편해야지.
나는 사실 좀 편해하는 옷이 일단 사이즈가 결국 문제였죠. 중3 때부터 어깨도 되게 넓었는데.
중3이에요?
이게 중3 그 넘어갈 때.
학교 짱 같다, 형.
오빠 완전 훈남이다.
방학에 미국에서 처음에 이제 누나가 해준 거.
와, 이건 못 알아봐.
근데 형 진짜 잘생겼다.
훈남.
너무 멋있어.
어? 와. 야, 다르다.
괜찮네.
형이 근데 좀 귀여운 타입이네.
아, 얼굴이 이쁘.
근데 어깨도 넓어.
훈남이야, 진짜.
그러니까.
이때는 몇 살인데요?
이때가 이제 20살 넘어서
아, 20살.
Wingspan이라고 하거든요. 팔 끝에서 끝.
그래, wingspan 진짜 길다.
제가 193이에요. 키가 80인데. 근데 또 반대로 하체는 아, 이거 창피한데 제 별명 닥스훈트예요. 상체는 제가 한 193이 돼야 되는데 하체는 160의 다리를 갖고 있으니까 이 사이즈 맞기가 학창 시절부터 되게 구하기가 힘들었었어요.
고릴라 같은 건가? 고릴라가 상체가 이만하잖아.
그지.
그치.
펠프스, 펠프스, 마이크 펠프스.
아, 펠프스가 그래요?
네. 다리가 짧고.
근데 이 진짜 너무 짧아.
진짜 짧.
진짜 짧아.
다 든 거야?
이게 다 든 거야.
얼추 나랑도 비슷하겠는데.
아, 이거 비슷해.
네가 이기겠는데?
아이, 그 정도 아니야.
이걸로 한번. 이걸로 한번.
조심스럽게 입어보겠습니다. 좋아.
나왔다, 나왔다.
요거다.
그래.
아, 맞네.
원래 워크엔 모자가 들어가야 돼.
이게 헐리우드 내가 원하는.
예쁘다. 모자까지 쓰니까.
오, 형.
그래. 야, 형. 이거 샀나 보다.
이건가?
야, 형. 이거 샀나 보다.
이건가?
마지막 이거는 산 거고 이거 안에 입은 거랑 바지는 아니고.
요건 원래 있던.
아, 원래 있던 거.
아, 그래?
요거는
잘하네.
약간 공장 느낌 안 나나?
그 느낌, 그 느낌.
아, 원래 난 몰랐어.
<laughs> 약간 workwear 기반으로 저희가 좀.
Workwear, 아, 일하는.
네, 옛날 노동당 분들이.
이것도 workwear라고 하네.
몰랐어. 잠그니까 이거 약간 울산 쪽 생각나네.
울산 정밀. 울산 정밀.
우리 집에서 봤거든, 저런 국밥 때리시더라고.
아, 쉬는 시간에.
아, 그럼.
근데 저게 되게 멋있는 거야.
그지? 아, 그럼.
이거 얼마나 멋있는 옷인데.
오, 예뻐.
뭐야? 약간 헐리우드 약간 제 스타들이
컬러가 아예 안 맞는데.
이렇게 입는 거 맞나요? 너무 바지 좋다. 사이즈 괜찮으시죠?
지금 안에 힘을 넣고 있는데 괜찮아요.
아, 그러세요? 이렇게 엑스라지 사이즈고. 아, 너무 잘 어울리세요.
예뻐, 예뻐.
너무 잘 어울리세요.
근데 형 더 훨씬 슬림해 보여.
나도 이게 여기서 보니까 그러네. 그 헐리우드의 가을에 반바지에 그냥 안에 흰 티 입고 저만의 그냥 꾸안꾸 느낌에 되게 가장 잘 어울렸던 것 같아요. 그 전체적인 뭐 기장이나 폼이 편했어요, 오랜만에. 그거 하나 제가.
사이즈가 있으면 더 좋았을
그러니까 나 진짜 내 스타일이야, 미국 스타일이야.
네, 앞쪽에 서명해 주시면
예.
잘 샀다, 잘 샀다.
네. 감사합니다. 가요.
네, 조심히 가세요.
예.
서로의 마음을 잊고 또 다른 세계 찾아가 만나면 좋은 친구 너는 내게 좋은 친구.